Yes, yes, yo. What's up, yo? 2014 is a new year, fresh learning. I'm your lovely teacher, funny teacher, funky teacher, sexy teacher. That's right, it's Kevin.
지금 I am, you are, he is, she is, we are, they are. 여기서 이 부분을 저희가 뭐라 그랬죠?
Be동사.
그런데 그거를 한국말로 풀면 나, 는, 그들은, 이 니은이 들어가는 무슨 어떤 상태, 어떤 형태를 이야기하기 위한 딱 첫 번째 단추죠.
나, 는.
첫 번째 단추. 여기서부터 여러 가지로 이어갈 수 있어요. 난 선생이야. I am.
Teacher.
난 학생이야.
I am student.
Student. 뭐 I am a student 이거 맞는데 그냥 잠시 그냥 잊으시고요. 오케이? 난 먹고 있어.
I eat.
자, 난 먹어가 아니야. 난 먹고 있어. 나는 먹고 있어.
I am eating.
I am eating. 그렇죠? 만약에 내가 먹고 있는 형태나 어떤 그 상태를 갖다가 표현할 때에는 동사에다가 진행형 ing를 붙이겠죠. 그렇죠? 이거는 오직 ing일 경우만 가능한 거예요. I am ate 이거 안 되고, 그렇죠? I am did eat 이것도 안 되고, 그렇죠? I am will be eating 이것도 안 돼요. 그냥 여기에다가는 편하게 생각하시면 만약에 내가 뭘 하고 있다라는 형태를 설명하고 싶다. 내가 뭔가를 갖다 동작이 들어가는 거. 내가 읽고 있어. I am 그녀가 읽고 있어.
Reading. She is reading.
그가 먹고 있어.
He is eating.
걔네들은 놀고 있어.
They are playing.
좋았어요.
They are playing.
그러면 이게 동작이 들어갈 수도 있고 ing 붙여가지고, 그쵸? 내가 뭐가 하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니까. 아니면 사물을 줄 수도 있어요. I am orange. 난 귤이야.
귤이야, 귤이야.
물론 말은 안 되지. 예. 그렇지. But I am orange 이러면은 그게 이제 poetic한 표현이지. 시적인 표현이야. 나는 귤이야. I am vitamin C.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어요. I am student. 아니면 내가 어떤 뭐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거나 아니면 나를 설명할 수 있는 부분. They are 만약에 축구 선수면 soccer players. 그들이 학생이면 they are students. 그래서 이 noun 사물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거를? 사물이겠죠? 사물을 이어줄 수도 있어요. 이게 쉽게 얘기해서 틀이 되는 거죠.
이게 쉽게 해서 이게 이제 틀이 되는 건데, 자, 여기다가 우리가 과거형 그리고 미래형으로만 간단하게, 물론 앞으로도 여러 문장들을 편하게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현재형, 미래형, 과거형, 과거형, 미래형, 현재형. 저희가 첫 번째 레슨 때 그거 했죠. I, you, he, she, they, we, I, we, he, she, they, we, I am, you are, he is. 이것도 했었죠. 그럼 이것도 편하게 과거형으로 난 먹었어, 난 먹을 거야, 먹고 있어, 난 먹었어, 먹고 있어, 먹을 거야, 먹었어. 어우, 복잡해지네요 갑자기. 멘붕이 오는데 이게 편하게 입에 붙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어라는 게 쉽게 얘기해서 우리 저글링 하죠. 저글링 뭔지 알죠? 공 두 개, 세 개 갖고 계속 거꾸로 하잖아.
네.
그게 하다 보면은 되게 편하게 눈 감고도 된대요. 연습을 하다 보면. 언어도 마찬가지로 뇌에서 자꾸 우리가 영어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영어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이나 자기가 말하고 싶은 표현이 있으면 바로 영어로 튀어나와야 되는데 머리에서 해석기 한번 돌리죠. 이 기초 베이스에서는 첫방 때릴 때는 그런 게 전혀 없어야 돼요. 팍팍팍 튀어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I의 과거형은 be동사 was.
Was.
You는 were.
Were.
He는
Was.
She는 was.
Was.
We는
Were. Were.
Were, were. 자, 나는 과거형. 자, 다 모든 과거형이에요. 나는 너는 그녀는 그는 그녀는 다시 현재로 돌아올게요.
I was. You are. She was. He was. She was.
나는 자, 난 나 너 너는 과거형.
I was. I. I. You. You were.
그들은 과거형.
They were.
우리는 과거형.
We were.
그들은 과거형.
They were.
그녀는 현재형.
She is.
그는 현재형.
He is.
그는 먹었어.
He was eating.
그렇죠. He was eating. 자, 집중해서. 자, 과거형이니까 다 알고 있으셔도 다시 한번 아까처럼 I, you, he, she, they, we 한 번에.
I, you, he, she, they, we.
나, 너, 넌.
I. You. You are.
그렇죠. 자, 과거형으로 갈 때는 I, you, he, I, you, he, she, they, we 그렇어요.
Was. Were. Was. Was. Were. Was. Was. Were. Were.
자, 아시겠지만 이 다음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다고? 동작 아니면 사물.
사물.
그렇죠. 동작이 들어간다. 나는 먹었었어. 아, 먹고 있었어. 먹고 있었어.
I was eating.
난 자고 있었어.
I was sleeping.
자, 전화를 했어요. Ring ring, Jenny, what were you doing? 자고 있었어.
I was sleeping.
내 전화 왜 안 받았어?
Because I was sleeping.
사실은 I could not pick up your call because I was sleeping 이렇게 해야 되지만 I could not pick up the call 이거는 조금 후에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먹고 있었어.
He was eating.
그들은 공부하고 있었어.
They were
그들은 공부하고 있었나?
Were
오, 그렇죠. 네. 어쩔 수 없이 지금 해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나는 선생이었어.
I was a teacher.
자, 나는 가수였어.
I was a teacher. I was
나는 걔를 좋아하고 있었어.
I like the
I was liking.
Like
I was liking 그녀.
her.
Her. 그렇죠.
I was liking.
아까 뭐 실시간에 들어보니까 누가 좋아하고 계셨다 그래가지고 제가 알려드립니다. 자, 나는 그녀를 좋아하고 있어.
I was 좋아.
난 좋아하고 있어.
I am liking. I am liking.
좋아하고 있어. I am liking her. 그들은 먹고 있어.
They are eating.
그들은 먹었었나?
They was eating.
그들은 먹었었나? 과거형입니다.
Were they?
이것만 하면 되겠죠?
They were
Were they eating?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우리가 움직일 수 있겠죠.
Were they
자, 다시 한번 과거형 가볼게요. I, he, she, they, we, we, they, I.
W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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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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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오케이. 난, 나 I.
I.
나는 안 했잖아. 미래형은 뭘까요?
Will.
I will.
I will.
근데 거기다가 나는 먹고 있을 거야.
I will eating.
그렇죠? 나의 어떤 지금 이제 be 이게 사실상 be동사잖아요. Let it be. 어떤 상태처럼 그냥 되도록 하라. 쉽게 얘기해서 나는 먹고 있을 거야. 난 먹을 거야 할 때는 I will eat.
I will eat.
그렇죠? I will eat. 나는 먹을 거야. 나는 요리할 거야. I will cook. I will eat. 난 놀 거야. I will play. 난 읽을 거야. I will read. 그런데 내가 읽고 있는 상태일 거야. 내 상태를 설명할 때. 그럼 진행형이 되겠지. 그렇죠? ing가 붙겠죠. 그때는 will be, will be, will be 해서 통일시키면 돼요. 이거는 너무 간단하죠. 바뀌는 게 없어. 다 will be로 통일한다는 거지.
아.
통일. 네. I, you, he, she, they, we, we, they. 그냥 통일 하나로. 자, 난 먹고 있을 거야.
I will eat.
그는 놀고 있을 거야.
He will be playing.
그녀는 읽고 있을 거야.
She will be reading.
그녀는 기타를 치고 있을 거야.
She will be playing.
그렇죠. 뭔가를 하고 있을 거다. 뭔가를 하고 있는데 상태일 거다 할 때에는 무조건, 그냥 무조건 will be로 통일시키면 되세요. 아셨나요? 대답이 없어.
네.
네. 하나, 둘, 셋. 아셨나요?
네.
<laughs> 침 날라와요. <laughs> 자, 과거형, 현재형, 미래형을 wrap up을 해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고 우리가 이 기본 베이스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는 거예요. 나, 너, 너는, 나는, 그는, 그녀는, 그들은, 그들, 그들, 우리, 우리는, 좋습니다.
I, You, You are, I am, He is, She is, They are, They, They, We, We are,
과거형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잠깐만.
We were,
우리, We.
We.
아, We were, Was.
자, 우리는, I, 나, 나는, 그는, 그녀는, 그들은.
I, I was, He was, She was, They were, they were.
자, 이제 미래형에 뭐 하고 있을 거다예요. 뭐 하고 있을 거다. 뭐가 돼 있을 거다. 자, 나는,
I will be,
너는, 다 will be죠.
You will be,
생각할 필요가 없죠. 그냥 I, you, he, she, we, they 다 그냥 will be로 통일하면 되는 거겠죠. Random exercise. 제가 동작을 드릴게요. 그러면 미래형으로 그냥 제가 찍는 대로 말씀을 해보세요. Eating,
I will be eating, You will be playing,
playing, reading,
He will be reading, She will be cooking,
cooking, sleeping.
We will be sleeping.
다 함께 같이.
네?
We will be sleeping together.
아, Together.
같이. We will be sleeping Together만 그죠? 자, they 그들은 열심히 공부할 거다.
They will be study hard.
They will be studying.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거다죠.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거다. They will be studying hard.
Hard.
함께는 they will be studying hard 그렇죠.
Together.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간단하게 있는 데다 그냥 조금씩 하나만 붙이시면 돼요. 뭐 열심히 할 거다, hard. 뭐 기쁘게 할 거다, 뭐 joyfully. 이런 식으로 해서 끝에다가 그냥 조금만 붙여주셔도 문장의 폭이 쑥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해봤습니다.
Yes, yes, yo. What's up, yo? 2014 is a new year, fresh learning. I'm your lovely teacher, funny teacher, funky teacher, sexy teacher. That's right, it's Kevin.